오늘 이제 모던에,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말을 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laughs> 빵댕이 보상급이요. 그거보다 더 심해요. 사실상 차원회랑 진입까지 줍니다. 대신 문제는 강화랑 마부는 뺀 상태에 장비를 다 주는 정도. 그러니까 형님들이 찍먹을 해보실 거면 강화랑 좀 해보시면 되고. 그래서 오늘 저도 완전 깡캐릭 하나 있거든요. 깡캐릭한테 한번 줘가지고 어디까지 가지나 볼 거거든. 어쩌다 보니 최고의 해자 이벤트. 아, 위기 탈출 넘버원 이거 좀 그렇고. 안 발라가지고. 에이씨, 알게 뭐야. 일단은 형님들 큰 거 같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럼 화장실 갔다가 맛 좀 보러 갈게요. 오케이? 맛 보려면은 당연히 세라 충전이 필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사실 화장실 가가지고 통장 잔고 좀 확인하고 왔어요. 약간 위험하긴 합니다. <laughs> 자, 일단은 하나씩 좀 볼게요. 개발자 노트 약속 보상 안내. <laughs> 개발자 노트 좀 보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입니다. 개발자 노트로 안내드렸던 개발진을 믿고 기다려주신 것에 대한 작은 보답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게임 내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모험가님의 믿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개발진의 마음이라고 해가지고 오늘부터 한 달간 이월 구일까지요 더한 거 줍니다. 진짜로. 클론 레어 아바타 풀세트 상자 육십오 레벨 전직 변경권. 이게 이제 좀 알피지 게임 좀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약간 충격적인 단어죠. 만렙 전직 변경권을 준다고? 장비, 보주, creature 풀세트 상자 이렇게 해서 다 줍니다. 무기 선택 상자, 방어구 세트 선택 상자, 액세서리 선택 상자, 보주 장비 선택 상자, 그다음에 유니크 보주 풀세트 상자. 자, 던파 기준 형님들한테 삼십삼 마부급으로 다 주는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정령왕 creature 나비공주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라이언 쿠크스 오천 개. 일단 한번 가보죠. 아하! 자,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박수 칠 뻔했어. 이게 어... 박수를 <laughs> 쳐야, 아 애매한데. 아 이게 웃으면서 받기도 그렇고. 아 일단 준다니까 고맙긴 한데 하나씩 뜯어 먹어보죠. 와우. 야 보주까지. 아 딱 그 정도 마부다. 삼십 마부급이에요. 좋습니다. 레압 안 뽑아도 되네? 아싸! 야 이거를 다 이제 바꿔주는 거죠. 하나. 야 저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 맨날 찍먹이라고 얘긴 하지만 이거 세 캐릭 전체 all 레압 완성했거든요. 너무 좋다. 클레압이 나오긴 했으나 이게 외형 보시면은 외형에다 자체적으로 원래 클론 레압을 낄 수는 있어. 첫 번째 무기입니다. 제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루거의 칠링 어퍼 글러브. 경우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던파 모바일의 종결 컨텐츠가 챔피언 라키가 보편성적으로는 좋겠지만 악마 언데드 타입의 공격 시 추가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있는 멸악의 팬텀 글러브가 현재 종결 장비라고 하네요. 맛있다. 좋아요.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이 절로 나. <coughs> 이제 세트죠.
방어 세트, 예언자 세트가 일 티어라고 하고, 두 번째가 이제 암살자 세트가 일 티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암살자 세트는 크증 세트고 예언자 세트는 그 옛날처럼 주사위 세트 형태로 보신다고 보면 돼. 여기 보시면은 세트 옵션으로 랜덤하게 카드 효과가 발동을 하면서 여기서 추뎀이든 힘지능이든 크증이든 그게 또 좋을 땐 좋은데 옵션 효율이 좀 안 좋으면 안 좋을 수 있어서 현재 일 티어라고 불리는 암살자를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으로는 초중력 세트가 노멀한 세트로 알고 있는데 에픽 선택 상자인데 노멀한 걸로 가실 거예요. <clears throat> 선택이면 소위 말해 최고점이지. 가 죽인다. 자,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크증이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트에도 크리티컬 증가 데미지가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부왕가까지 먹으면은 풀템. 자, 풀템인데 이게 팔찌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선생님 그럼 팔찌 이거 정가 안 하실 건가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럼 팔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샤르만 암릿은 힘지능이 오르는데 이거 별로입니다. 마셀라스 같은 경우에는 힘지능이 좀 더 올라요. 그런데도 별로예요. 왜냐? 제가 또 게임을 열심히 해놨기 때문에. 레이드 상점 어딨나요? 이거 어떻게? 님들 이거 어떻게 함? 없는... 아, 이거 한번 깨야 돼요? 오케이. 아, 이제 들어와야 된다. 나 근데 이거 왜 돈 거야? 이거 안 사지는, 이거 나 왜 없냐? 왜 돌았지? 그럼 나 팔찌 뭐 써야 돼요? 아, 괜히 했다. <laughs> 아, 이거 계정귀속이냐. 팔찌를 뭐 하려면 뭐 해야 되죠? 둘 중에? 정수 이거? 그 다음에 여기서 제작을 들어가서 팔찌를 만들어주면은 이거를 구십 개 만들어주고, 아, 구백 개 만들었네, 이 미친놈. 아, 아, 영추 써야지. 맞다. 오케이, 영추 게이드. 베라라. Good. 자, 이 상태에서 요거는 솔라리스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드로터스였나요, 형님들? 하드로터스 돌면은 열 개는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드로터스 돌아서 spec up을 시키면 됩니다. 정령왕 크리처까지. 이그니스 하나 딱 장착. 그럼 지금부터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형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시간, 바로 그 시간이죠. 카카오페이 또 왜 점검. 자, 형님들 잠깐만 좀 기다리. 카카오페이가 언제까지 점검이지? 아, 돈을 쓰겠다고요. 뭐 하는 짓거리예요. 빨리 내 돈 가져가. 아, 이러면은 일단은 좀 기다려야 되니까 우리 세라를 오늘 최소 스펙 정도는 맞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오즈마 스펙을 맞출 거예요. 빠바밤 빠바밤. 자, 과연 삼십만 세라로 spec up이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강의 극마부 정도 되는 수준이 모던 기준 십오 강에 십이 강이거든요. 요걸로 한번 어디까지 맞춰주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세라샵에서 종결템을 좀 산다면은 주고 또 주고를 하나 삽니다, 제가. 그러면은 이 스페셜 오라를 하나 챙길 수 있게 여섯 개면 이십삼만 팔천 원. 오라 종결 안 가도 된다고요? 일단은 요거 좀 사줄게요. 그 다음에 경매장에다가는 여섯 개를 말고 다섯 개를 올려놓습니다. 왜 그랬냐? 당연히 이번에 아바타가 마음에 들거든. 이거야. 아, 이쁜데? 아, 이러니까 좀 피부 사고 싶어지네. 장사 잘해. 보상 받기. 즉시 사용. 종결 오라.
그 다음에 이 플래티넘 칭호를 검은 군단장이랑 붉은 군단장이랑 무슨 차이죠? 이거 속강이고 크리티컬인가? 추뎀이 종결이죠 형님들. 검은색이 국룰이고 추뎀. 검은색을 플래티넘을 와 만들어줍니다. 장착. 그렇지. 항마력 올랐고. 자, 이렇게 해서 칭호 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그러면 이제 스페셜 코인이 제가 열여덟 개가 됐기 때문에 에픽 초돌도 살 순 있지만 에픽 초돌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이 스페셜 데미지 보조 맞습니까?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칭호에 바를 수 있는 모속강 이거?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본캐로. 아니, 여스커가 더, 더 세면은 스커 속성 부여? 나 멸악이라서 괜찮아요. 명속성 부여가 돼 있어요. 그러면 일단 칭호를 먼저 사줄게요. 어차피 두 개만 더 얻으면 되니까 이 칭호 보조를 군단장에다가. 야, 진짜 항마력이 원래 만 육천이었는데 이만이 됐어요 지금. 성장 지원 패키지 먼저 사고, Good. 엠블렘도 사고, creature artifact는 필요하면 더 살게요. 오케이, 샀고. 그 다음에 칸나의 성장 지원 요것도 사주고. 시원시원하다. 그 다음에 요것도 한 세트 사야 되잖아, 그치? 아이씨, 이제 결제해. 백업 하려고 왔잖아. 오즈마 아티팩트 쓸 거면 오즈마를 사야지. 아이씨. 아, 그러니까 정령왕의 아티팩트 오즈마 써도 돼요. 예. 육만 육천 원이 필요한데 육만 오천사백 원이. 육천짜리만 하나 사면 되지. 오케이! 시원하게 박아. 바로 사줘. 어차피 사야 될 거야. 형님들 인정? 맞는 얘기잖아. 바로 즉시 사용 눌러버려. 어차피 사야 돼. 빛의 사도. 여기서 미카엘라 나오면은 개해자 게임. 오즈마가 구십 퍼센트, 미카엘라가 십 퍼센트입니다. 맞나? 미카엘라 뜨면 초대박이야. 쓰리, 투. 지금 제 거 캐릭터가 흑색이기 때문에 오즈마가 훨씬 룩에 맞아요. 자, 그러면 일단 유니크 착용을 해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진화, 강인한 이그니스와 코스모스를 이용해서 에픽 등급으로. 아, 좋았습니다. 어, 에픽 등급의 오즈마로 커졌어요. 미카엘라 이런 거보다는 이게 훨씬 멋있어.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줬고 약간 복잡해집니다. 뭐냐면은 이 명성 올리는데 또 기가 막힌 거죠. 이 아티팩트 작업, 이 옵션 변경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등급이 올라요. 최대 에픽 등급까지 있거든요. 미쳤다. 아, 마공! 공격력이 잘 안 나오는 건데. 아, 삼 점 삼 퍼센트짜리가 떴네. 야, 유니크 하나 줘. 어. 아, 유니크 빨리 줘. 에픽은 그때 빨리 떴잖아. 오케이, 유니크 하나. 오케이. 여기가 이제 구슬이 속성가 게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굉장히 유효 옵션이죠. 아, 이게 돈 빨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골드랑 인게임 재화라서 돈으로 안 돼. 돈으로 하고 싶어서 돈으로 안 되는 경우 좀 많더라 이거. <laughs> 크리티컬? 잠깐 이거 냅둬도 될 것 같은데? 더 이상 재료가 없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는 모아와야 돼. 아, 편안. 좋습니다. 오늘의 장전 물품은 이백칠십만 테라. 그리고 오늘의 목표는 무엇이냐? 바로바로 드디어 왔죠. 십오 강, 십이 강입니다. 자, 여기는 실패하면은 그냥 실패인 거고 강화 포인트가 쌓여요. 소위 말해 장기백입니다. 터지는 건 없어요. 내려가는 건 없고 누적치가 쌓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Let's go. 십 퍼센트.
이게 게임이고. 칠 퍼센트? 아직 할만해. 아, 그렇지! 자, 이제부터 오 퍼센트예요. 무기만 빨리 끝내면 진짜 편해. 생각보다 할만할 수 있어. 이거지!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삼 퍼센트. 자, 삼 퍼센트에서 촉매제 써가지고 갈게요. 육 퍼센트로 오르니까 두 배가 되거든요. 촉매제 쓰면은. 여기서 한 번 더 터지나? 아, 야, 뜰 것 같아, 뜰 것 같아. <laughs> 뜰 것 같아. 아, 씨. 아, 이거 라이언 코스 오천 개 안에 쇼부가 나나? 아, 제발 빨리 끝내줘. 아, 아, 이제 골드 빨린다. 와, 지옥구슬? 지옥구슬 팔려? 그냥 테라로 해요? 아, 촉매제 다 썼네. 아, 이제부터 진짜다. 아, 형님 이제 삼 퍼센트로 뚫어야 돼. 아, 진짜 미쳤다. 야, 한 번 누를 때마다. 야, 한 번에 클릭 한 번에 이천 원이에요, 이제. <laughs> 아, 이천 세라씩 나가. 그렇지! 아니, 왜 걱정하는 거야? 띄우면 되는데. 야, 오늘 진짜 대박. 야, 무기가 오늘 대박이야. 자, 나머지는 좀 부담 없이 눌러도 될 것 같습니다. 삼십 퍼센트 무조건 뜨죠? 삼십 퍼센트 무조건 뜨죠? 삼십 퍼센트 무조건 뜨죠? 세 번이면 구십 퍼센트. 자, 이제 네 번째면은 백이십 퍼센트죠? 이젠 떴어. 야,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족장이를 먼저 올리자. 근데 방금 나 오십 퍼센트가 연속으로 몇 번 실패하는 걸 본 것 같은데 아니죠? 잘못 본 거죠? 너무 환청이 들렸나? 그렇지? 아, 오케이. 올라가자. 금방 온다 했잖아요. 십에서 십일이 왜 이렇게 힘드냐. 어? 아까 테라 남겨가지고 그 마부한다 그랬는데. 아, 많이 안 사요. 딱 삼천 개면 해결합니다. 삼천 개면 끝나. 자, 여기서 한번 딱 눌러요. 실패합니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악지검으로 넘어가서 바로 성공시키고, 야, 이. 그래서 솔라리스로 빠져가지고 여기서 성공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십 강을 성공시키는 거죠. 반짝이지 말라고. 오케이. 자, 형님들 이제 여섯 걸음밖에 안 남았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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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게요. 아, 미션 떠가지고 성공한 줄 알았네, 이씨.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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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앞으로 세 걸음. <laughs> 앞으로 세 걸음, 세 걸음. 너무 힘, 코행길이야. <laughs> 너무 힘들어. 여기서 한 번 틀어. 아! 한 번 더 틀어. 아, 어딜 가도, 어딜 가도 지옥이야, 여기는. 제발 마법값 좀 남겨주세요. 아, 아, 제발 하나라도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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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삼천 개면 한다고 하지 않았어? 이상하다. 아, 아, 이게 결제 태도 문제였구나. 결제를 해야 주네. 나도 테라로 쓰고 있는데. 그렇지. 색, 따시가, 어? 조금 이렇게 약간 꼽을 줘야 돼요. 에? 한 걸음 나왔다. 제발요. 아, 진짜 테라 얼마 안 남았어요. 오늘 돈을 얼마를 쓴 거예요? 아, 사십만 원 써가지고 이게 풀템이 안 되면 어떡해요? 제발. 아! 이십만 테라 남은 거야? 자, 올 십이 강이 아닙니다. 이 친구는 렙제가 오십오 렙이어서 나중에 육십 제로 올리게 되면은 일 강이 떨어져요. 아! 아, 라코 다 쓰기 전에, 아! 아, 좋았다. 아, 라코 다 쓰기 전에 올라왔어요. 또 보장은 일 강 정도 높으면 좋거든요? 다섯 번. 딱 다섯 번만 누를게요. 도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 그렇지. 이게 가져가야지. 야, 오늘 형님들 그 강화 진짜 야무지게 한 것 같아요. 맞습니까? 이게 오늘 시작할 때 만 육천짜리 항마였거든요. 이만 사천.
근데 여기 뭐 흠잡을 데 있습니까? 솔직히 저 흠잡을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제 거 본캐급 스펙 강화 상태 됐거든요. <laughs> 그치 형님들? 나 이거 본캐급 됐어. 와, 미쳤다 미쳤어. 무기에서 사기가 쳐져가지고 된 것 같아 아무래도. 야, 이러면은 대충 끝났고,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한동안 또 놀 수 있게 이거 이벤트 맵으로 좀 채용해놨다가 다음에 spec up 하던 날, 다음에는 또 마법 부여를 좀 건드는 날을. 와, 항마 오르는 것 봐. 미쳤다 미쳤어. 야, 이만 오천팔백이야 나. 아직 작업을 다 한 게 아닙니다. 어, 지금 막 칼레작도 좀 남았고 할 게 많아. 얘는 명속성 가야 되죠. 썬더볼트. 지금 이게 게다가 가죽이어가지고 재질 변환하면 또 오르고, 칼레이도 박스를 할 때마다 이게 오르거든요. 칼레를 여기서 파나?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아, 어, 어, 뭐야 이거. 나 버그인 줄 알았잖아. 아, 나 정지당한 줄 알았네 이거. 무기는 마칼 나오면 개이득이야. 나이스! 좋았다. 항마 이만 육천 찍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최하급 이런 애들을 올려주는 게 효율적이지. <laughs> 어, 너무 좋잖아. 자, 그럼 이제 중급을 눌러야 되는데 중급을 눌렀을 때 내려갈지 올라갈지. 차라리 불이라도 다 꺼지지. 이거 일, 일 퍼센트만큼 있는 거 빡치네. 아, 맛있네 게임. 아직까지는 오즈마 삼 페이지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이제 엠블렘을 껴보죠. 어. 와, 형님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어디 가서 어깨 펴도 되겠다. 야, 하루 만에 이걸 찍, 찍는 게 맞냐 이게? 나도 좀 무서운데. 레이드 바짝바짝 좀 돌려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오늘 진짜 영끌했습니다. 있는 거 없는 거 다 갖다 박았어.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와, 근데 자, 딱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다가 검은 돼지의 이면 여기 가면 되지. 아, 얘는 그 뭐야, 안에 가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너무 없으니까 둘 다 가는 게 맞겠지? 아, 이 친구들 악마여, 악마 타입이어가지고 지금 추뎀 바짝바짝 들어가네. 이거지. 아, 힘 이속 나쁘지 않다. 어, 형님들 이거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왜 세 칸짜리냐? 아씨, 조졌네. 힘물공. 오케이, 좋았어. 이거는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정화로 다 만드는 거죠. 제발 에픽. 봉인석, 혼돈의 정석. 봉인석 먼저 만들어야 되죠. 힘, 물공. 아, 넥. 힘, 물공. 힘, 물공. 힘. 또 올랐다. 일단 올랐어요 형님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이벤트를 받아서 이제 와일드베인도 물론 재밌게 했지만 저한테는 이제 스트라이커죠 선생님. 야, 근데 명성 많이 올랐다. 이 옥드시어의 항마력을 따라잡아야겠구만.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이제 옥선생이 아니라 던파맨으로 다시 어. <laughs>